안녕하세요, 아시아시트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 랭글러 JL 오버랜드 차량이 아시아시트 입고를 했고요. 나름대로 사장님이 차를 많이 아끼셔서 옵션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하셨고요. 그리고 유럽 북미형 범퍼도 장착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오신 이유는 차박도 다니시는데 그 시트 색상이 마음에 안 드셔가지고 여기를 지금 와인색으로 바꿔드릴 예정이고요. 이 열은 순정 그대로 쓰실 겁니다. 차박을 원하셔가지고요. 자, 이 열은 순정, 순정으로 해드릴 거고요. 여기는 지금 리무진 시트로 장착을 해드릴 겁니다. 자, 시트 색상이 얼마나 바뀌는지 한번 보시고요. armrest 콘솔까지 이렇게 바꿔 드릴 겁니다. 랭글러 JL 오버랜드. 자, 지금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 시에요. 빨리 끝내겠습니다. 네, 지금 직원들이 분주하게 시트를 시공하고 있고요. 자, 여기 랭글러 오버랜드 리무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G바겐 스타일로 이렇게 절개를 다 넣어드렸고요. 시트 보시면 아주 라운드가 잘 떨어졌습니다. 군더더기도 한 개도 없고요. 자, 시트를 뜯으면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자, 요거는 나무로 이렇게 짜셨는데 아주 퀄리티가 좋습니다. 얘가 잘 짰어요. 랭글러 감성 마크도 이렇게 블박으로 찍어 드렸고요. 여기도 지프라고 또 블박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이게 테이블인데 아주 잘 만드셨어요. 테이블을. 일단 커피도 먹 드실 수 있게끔 해놓고요. 자, 차박용으로 이렇게 또 해놨습니다. 나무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볼트 하나까지 다 십자 볼트를 써서 아주 제작을 잘 했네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감성이 이쁘죠? 지프 감성입니다, 얘가. 자, 차박을 다니신다고 그래서요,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시트를 지금 분주하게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고요. 직원들이 완성 정도는 이렇게 지금 내려놓고, 내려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열 시트 조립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까지 다 트리밍 하셨으면 좋겠는데 요거는 또 도장으로 또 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저걸 딱딱 피면 이제 차박이 되는 겁니다. 평판 작업이 돼서.
또 리뷰를 완성이 되는 대로 조립이 되면 다시 리뷰해 드릴게요. 네, 자, 랭글러 JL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일 열에는 지금 안전벨트, 컬러 벨트라고 그러죠? 컬러 벨트도 교환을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armrest까지 해드렸고요. 지프 자수 넣어서 이렇게 이쁘게 해드렸습니다. 겁나 이쁩니다. 차 색깔이. 자, 이렇게 타시면 또 여러가지 좀 튜닝을 좀 하시면 더 이뻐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랭글러 JL 오버랜드 리무진 시트 와인색 G와겐 스타일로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기분 좋게 잘 타세요. 아시아시트 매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